네, 보도국입니다. 아직 5월인데도 날씨는 이미 초여름 같은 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이 짙어지는 날에는 들과 산으로 나가 야영이라도 하고 싶은 충동이 일게 되는데요. 얼마 전부터 야외 무료 주차장에 장기 주차하는 캠핑카들로 인한 타인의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막기 위해 오는 7월부터 무료 주차장 등에 장기 주차하는 캠핑카를 단속합니다. 그러자 법적 제재를 받지 않는 관광지 주변이나 산속에 캠핑카를 장기 주차하는 얌체 알박기족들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캠핑카 알박기로 인한 시민 불편과 경기도와 해당 시군의 단속 실태 등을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연쇄 성폭행범 박병화가 출소 후 2년 가까이 살았던 화성시 봉담에서 최근 수원시 인계동으로 이사하면서 수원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왜 박병화의 이주 소식에 수원 지역이 긴장하고 있는지, 2년 가까이 박병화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갖가지 대책을 추진했던 화성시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혈세를 박병화 감시에 쏟아 부어야 했는지, 또 박병화를 감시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밤잠을 설쳐야 했는지 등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채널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과 주민 여러분의 권익이 우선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